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경영기술지도사회 십사 기 경영지도사 차쾌술입니다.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우리가 한번 스스로 돌이켜보면서 잘 반성하시고 내년도 경자년 새해에 좋은 꿈 꾸시고 좋은 계획 세워서 우리가 말하면 건강한 생활이 될 수 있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인문학의 정수에 해당되는 어린왕자, 어린왕자 여러분들 대부분 제목 정도는 알고 있고 한데 여기에서 나오는 대사들이 우리 참으로 우리 삶의 귀감이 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대사들이 많아서 어린왕자 명대사 여덟 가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여덟 가지는 보면은 아, 공동으로 내 비밀은 이런 거야, 매우 간단한 거야, 이런 거 이야기를 합니다. 간단하지만은 이게 비밀에 속한 겁니다. 여기에 나오는 명대사 여덟 가지는 잘 숙지해서 우리가 아, 이를 실천하려고 노력하면은 매우 유익하지 않느냐 하는 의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맨 먼저는 오로지 마음으로 보이, 보여야만, 오직 마음으로 보아야만 정확하게 볼 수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는 보이지 않는 법이야. 어린 왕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참으로 삶의 메시지가 아닌가, 귀한 메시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오로지 마음으로 보아, 보아야만 정확하게 볼 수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는 보이지 않는 법이야. 두 번째는 내 장미꽃을 그렇게 소중하게 만든 것은 그 꽃을 위해 네가 소비한 시간이란다. 세 번째는 나를 길들여줘. 가령 오후 네 시에 네가 온다면 나는 세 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그러나 만일 네가 무턱대고 아무 때나 찾아오면 난 언제부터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지 모르니까. 어떤 과정의 행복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번째, 나는 해지는 풍경이 좋아. 우리 해지는 구경하러 가. 그렇지만 기다려야 해. 뭘 기다려? 해가 지길 기다려야 한단 말이야. 어떤 귀중한 것을 우리가 얻으려고 하거나 보려고 하면은 참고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이나 애들 보면은 참고 기다리지 못하고 당장 이렇게 하는 이런 부분들은 어린 왕자의 명대사를 좀, 아, 귀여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사막은 아름다워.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디엔가 우물이 숨어 있기 때문이야. 눈으로 찾을 수 없어. 눈으로, 눈으로 찾을 수 없어. 마음으로 찾아야 해. 여섯 번째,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뭔지 아니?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란다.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란다. 일곱 번째, 넌 그것을 잊어서는 안 돼. 넌 네가 길들인 것에 대해 언제까지나 책임을 져야 하는 거야. 넌 네가 장미에 대해 책임이 있어. 네가 장미에 대해 책임을 져. 넌 그것을 잊어서는 안 돼. 넌 네가 길들인 것에 대해 언제까지나 책임을 져야 하는 거야. 우리가 습관이 되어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어야 된다. 습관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참 습관이 무서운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책임감이 없이 그냥 내가 길들여진 거에 대해서, 익숙한 거에 대해서 마구 행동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 이 말하면은 무책임한 거고 어른답지 못하고 유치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다른 사람에게는 결코 열어주지 않는 문을 당신에게만 열어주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이야말로 당신의 진정한 친구이다. 다른 사람에게는 결코 열어주지 않는 문을 당신에게만 열어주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이야말로 당신의 진정한 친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으로 어린 왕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귀한 보물을 잘 간직하고 올해를 넘기시고 또 내년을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